자, 두 번째 예제 올게. 단기 매매증권이에요. 유가증권. 기업회계 기준이에요. 무슨 기준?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처리를 하겠죠? 결산 시점에서 뭐예요? 상장 주식이 만 얼마가 된 거야? 12,000원에 대해서 시가가. 자, 회계상 분개 두 개예요. 자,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처리를 하겠죠? 자, 12월 31일 날 얼마가 됐어요? 10,000원이 12,000원이 돼버렸잖아. 그럼 기업회계 외감법 대상이니까 회계처리를 해야 돼요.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 자산 얼마 와요? 2,000. 단기 매매증권 평가액 얼마? 2,000. 얘는 영업에 뭐로 가요? 수익이에요. 기업회계 기준, 어? 회계 기준, 투자자 등에게 올바른 정보 제공. 자, 다음 연도에요. 처분했어요. 뭐 5월달에 했다고 칠게요. 얼마에 팔았어요? 15,000원에 팔았어요. 15,000. 단기 매매증권 얼마 가요? 12,000. 그 다음에 이익 얼마? 3,000이 기업의 기준이지. 응? 자, 세법 볼게요. 세법은 지금 어떻게 돼요? 만약에 이렇게 회계처리를 했어요. 손익계산서 2,000 떠버렸죠. 그럼 당기순이익 증가하겠죠? 돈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과세하겠어요? 아니죠. 그래서 기본 자산부채는 세법에서는 웬만하면 평가를 안 해요. 원가법이에요. 미실현 이익은 과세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법에서 분개가 없어요. 언제 다 과세해라? 처분했을 때. 그래서 세법상 분개는 현금으로 15,000원 들어오고 단기 매매증권에서 얼마가 와요? 10,000원에 가고 이익으로 얼마가 오죠? 5,000원이면 회계처리를 해요. 그리고 끝이야. 이게 세법상 분개예요. 그러니까 회계하고 세법을 다 공부를 해야 돼. 응? 그래서 와서 이제 뭘 해줘요? 역분개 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대변 오잖아. 단기 매매증권 얼마? 2,000. 이익 얼마? 2,000. 자산의 증가 감소. 감소죠? 문산이, 손금산이. 단기 매매 증권 얼마? 2,000. 마이너스 유보 같아요. 여기는 최초에.
응? 그리고 다시 이거 돌려주니까 현금 없어지고, 자, 단기 매매증권으로 2,000 오고 이익으로 얼마? 2,000이 남을 거예요. 그럼 자산이 뭐죠? 증가해요. 뭐로 가요? 단기 매매증권 얼마? 2,000 플러스 유보예요. 그리고 잔액가 뭐가 돼요? 0이 되는 거예요. 응? 자, 유보는 회계상 자산, 세무상 자산부채 뭐예요? 차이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올게요. 아니, 여기 자본가 적립금 조정명세 을지입니다. 자, 페이지 200, 자, 67쪽 오세요. 자, 267쪽입니다. 자, 267 오셔서, 자, 보죠. 그러니까 서식 설명을 잠깐 했죠, 제가. 했고요. 자, 과목 있죠? 동그라미 1번. 과목에다 요거부터 할게요. 요거부터. 어? 자, 과목에다 써요. 2021년도 써요. 2021년도 토지 취득세 267입니다. 과목에 2021년 토지 뭐라고요? 취득세. 어? 토지 취득세. 자, 동글뱅이 2번이 기초 잔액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돼요? 최초 발생이죠? 없어요. 없어요. 어? 최초 발생 없는 거잖아. 그 다음에 감소했다 증가했다 기말이죠? 어디로 가야 돼요? 감소는 없죠. 증가에다 얼마 쳐요? 얼마지? 얼마야? 1000이죠. 얼마? 1000. 1000이에요. 증가에 1000. 그럼 기말 얼마 와요? 1000. 기말 1000이죠. 그래서 을지 작성이 똑같고 됐어요? 기말 동그라미 1000 왔죠? 동그라미 쳐서 다음 연도로 끌고 가세요. 자, 과목에다 쓰세요. 2021년 토지 취득세. 다음 연도에요. 기말 금액이 기초로 올 거 아니야? 얼마? 1000. 1000. 감소했다 증가했다 기말이죠? 어떻게 됐어요 지금? 사라져버렸죠? 손금으로 빠졌죠? 1000이 어디다 쳐야 돼? 감소에다가 1000을 쳐야 되겠지. 기말 잔액 얼마예요? 0. 자, 두 가지 이렇게 움직여요. 뭐가 떴어요? 최초에 플러스 유보가 떴을 때예요. 응? 자, 두 번째 유가증권 볼게요. 자, 과목 적으세요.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단기 매매증권 요거예요. 평가이익. 자, 기초금액이 있어요? 없어요? 최초 발생 무조건 없는 거야. 없죠? 마이너스 유보 얼마예요? 2000이에요. 마이너스 유보죠? 감소했다 증가했다 기말이죠? 어디로 가야 돼? 감소예요? 증가예요?
마이너스 유보예요. 마이너스 유보. 무조건 어디다 쳐야 돼? 최초 발생은 증가에다 쓰세요. 증가인데 삼각표로 쳐야 돼. 주의하세요. 삼각표 2000 적으세요. 증가에다가 삼각표 2000 치고 기말잔액 얼마? 삼각표 2000. 증가는요, 최초는 무조건 증가에다 쳐야 돼. 부호만 바꿔버려요. 어? 그래서 동그라미 쳐서 다음 연도 끌고 가세요. 자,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오케이? 그리고 전년도 마이너스 2000으로 돼 있죠? 요거 끌고 와서 기초금액 얼마 와요? 삼각표 2000. 응? 삼각표 2000. 감소왔다, 증가했다, 기말이죠? 자, 입금 산입으로 가버렸죠? 2000이. 감소해요, 증가해요? 있던 거 사라지는 거야. 어? 그럼 감소에다 얼마를 쳐요? 부호를 끌고 와서 없애라고 했잖아요. 그건 삼각표 치세요. 2000 쳐야 돼. 삼각표 얼마? 2000. 그럼 기말잔액 얼마? 0. 플러스는 잘 안 틀려요. 뭘 틀려요? 마이너스를 쳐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있죠? 단기 매매증권 형광만 치세요. 두 개. 얘는 주의라고 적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진도를 굉장히 지금 말을 빨리 하고 있어. 할 게 많아가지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각론은 보고요. 과목별 세무조정으로 갈게요. 쉬었다가, 응? 고정자산부터 봅니다. 그리고 업무용 승용차로 갈게요. 좀 쉬었다 가셔요.